자, 이게 이제 보면 녹은 이제 비천농막격에 해수가 몇 개 있어서, 그 보면 금생수, 이거 다 뿌리가 약하니까 종합격으로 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해봤더니 이게 말이 좀 안 맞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나를 봤어요. 자, 기해 다음에 이 기, 이전씨는 뭐다? 무술씨죠.
예,
무술씨로 보면 화토가 용신이야.
예,
그렇죠. 화토가 용신이야. 그래서 아, 요건가 했는데 옛날에는 시가 뭐해서 불분명해서. 그리고 또, 또 하나 보면 무술시로 봐도 되고요. 기해시로 봐도 뭐가 있냐면 무토가 여기 뭐 있습니까? 쫙 있죠.
예,
무토가 전부 있잖아.
예.
그게 저게 기토의 뿌리도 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왜? 사주는 완벽한 게 아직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특이한 사주는 좀 물어봤어야 되는데 나도 처음에 해놓고 헷갈리더라고. 왜 그냐? 이혼 이후는 뭐 했어야 돼요? 아, 계유 임신은. 계유하고 임신대운은 어땠어야 돼요?
나빴어요.
나빴어야 돼. 아니, 종합적으로 볼 때
종합격은 괜찮습니다.
중학교를 볼 때 그냥 그냥
좋았죠, 그게. 어쨌든. 왜? 금이 와도 얘 뿌리가 안 돼요. 뭘 달고 와서? 수를 달고 와서 전부 금생, 금생수에서 일로 들어오기 때문에 또 여기, 요건 지지로 왔잖아요. 지지로 하면 전부 금생수 되지, 이 물 많은데. 그러니까 임신계유 때는 뭐 했어야 돼요?
예,
좋았어야 돼요. 좋았어야 돼. 그렇죠?
예.
근데 미대운은 어때야 돼요, 그러면?
미대운은 나빴습니다.
미대운은 좋을 수가 없죠? 근데 미대운은 돈을 많이 벌었대, 또. 돈을 많이 벌었대요.
정확하게 아니
자, 그러면 술대운은, 저희 초년 술대운은 어땠을까요?
숙대운도 안 좋죠.
안 좋죠? 근데 어려서 잘 살았대.
예,
그러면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 그럼 결국은, 아, 이게 화토용신이라가 나와. 왜? 술대운제 잘 살고, 금수운에는 나빴고, 미대운제 돈 벌었다는데.
충격이 아니네.
그럼 종격이 아니라는 얘기지. 아, 왜 그냐? 이걸 왜 여기다 넣냐? 말이 안 되는 걸 넣었으니까는 이 사람이 그렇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우리하고는 종합적으로 해석하면 하나도 안 맞는 거야, 운이. 그리고 이 사람이 와서 그래요. 기사대운 무술년은 그럼 좋았다 나빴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좋았죠.
좋았죠?
예,
이때 또 좋았다는 거야. 그럼 분명히 화토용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화용신보다 무슨 용신?
음,
토용신이라는 거지.
예.
왜 화용신이 아니에요? 왜 화는 별로 안 좋을까? 수가 너무 많아서.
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수가 너무 많아서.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오대운은 좋았을까 나빴을까?
오대운도 안 좋습니다.
오대운은 수한테 죽죠.
예, 예,
오대운은 수한테 죽어요. 기사는 토가 있어서 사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또 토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생각했어. 이 사주가 맞든지 아니면 무술 시든지.
예,
그래 저게 맞아. 그래서 운, 운대로 살아오는 게 맞아요.
그 무술이 맞네.
음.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하시라고요. 이렇게 했는데 내가 얘기한 거 정반대면 물어보셔야 돼.
예,
이건 본인하고 내가 생각하는 거 다르니까 물어볼게요. 근데 옛날에는 물어보면 에이 모르니까 안 풀리니까. 근데 요새 유튜브를 봐갖고 다 이해해.
음,
<laughs> 물어보는 게 오히려 양심적이고 잘 가르쳐 준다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사주 보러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 가도 딴소리, 여기 가도 딴소리, 여기 가도 딴소리니까 수채 물어봐 주는 사람이 훨씬 정확하더라는 거지. 살아온 걸 물어봐서 검증해주면 귀찮아도 그게 더 정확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다 붙여요. 본인 사주는 특별하기 때문에 몇 가지를 물어봐야 내가 검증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그러세요. 그래요. 옛날에는 물어보세요. 모르니까 그러죠? 몰라서 안 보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옛날에는 뭐 사주 공부하면 다 아는 줄 알아. 스님들은 그냥 앉아있으면 다 아는 줄 알아. <laughs> 옛날 사람 다 그랬거든. 그래서 아 이게 수시 아니면 아니면 문제가 좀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응. 응. 여러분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무지는 좋으냐 나쁘냐 그거 물어보랐어요.
예.
여태까지 기사까지는 살았으니까. 이거 올 때 무지는 어떨까요?
무지는 좋습니다.
좋다.
예.
하나 또 까먹으셨어.
아,
왕자인묘를 까먹었어요. 자, 요 시는 무술로 바꿔보세요. 만약에 무술로 바꿔봐봐.
예,
어, 무술로 바꾸자고요. 시를. 자, 그러면 무술이 오면 무까진 그럭저럭 버틸 수 있어. 진이 오면 왕자 인묘하고 진술 충하면 이게 깨지잖아.
예,
자, 그럼 보세요. 요건 술토죠. 진토가 오면 요거는 습토죠. 습토. 요거는 건토죠. 성질이 같아 달라.
다르,
그럼 바로 깨져요, 이게. 자, 그러면 술토인데 저기 미대운 왔어요, 안 왔어요? 미대운 왔을 때는 무술이라고 봐, 무술씨. 미가 왔을 때는 왜 돈 벌었어요? 미술 형을 해도 안 깨져. 다시 한번 건토와 건토끼리, 습토와 습토끼리는 안 깨진다. 건토와 습토, 습토와 건토가 만날 땐 깨진다. 이해 가시겠죠?
예,
응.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무조건 깨지는 게 또 아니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수, 미토 수토가 오면 붕충이라고 이 토가 좀 커져요.
같은 충이니까. 그러면 토가 커지면 그때는 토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미대운에는 보세요. 미대운엔 미술형에도 토기운이 세지면서 해임이 뭐랬어? 목국하는데 목이 튀어나왔어요? 안 튀어나왔어요? 그냥 재가 커졌어? 안 커졌어요? 자, 이 을목은 재죠. 재가 이 해수 위에 있으면 어떻게 돼? 떠내려가죠. 부목이야. 그러니까 이건 돈이 아니야. 부모, 부목의 돈은 둥그런 잡는 돈이야. 떠다니는 돈이니까. 근데 미토가 와서 해미 목국하면서 뿌리가 생겼어요, 을목이. 미, 미토가 와서 이 추운 해수를 따뜻하게 해주면서 이, 이제, 이제 이 많은 수를 좀 덮어줬죠. 이게 술시라면 미술형 돼서 토가 좀 커졌잖아. 그러니까 미대운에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많이 벌었대요. 돈을 많이 벌었다면, 많이 벌었다면 우리가 할 때 뭐 일억이나 한 일, 이천만 원 버는 게 아니잖아. 적어도 십억은 벌었으니까 많이 벌었다고 하지. 그렇지 않겠어요? 뭐, 뭐, 조금 벌고 도, 요새 돈의 개념을 잘 생각해봐. 그래도 돈 좀 벌었어요 하면 집 한 채 살 돈은 버는 걸 옛날에는 돈 벌었다고 그러지. 옛날에 현장소장 나 할 때는 집 한 채 정도 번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운이 나쁘니까 집 한 채커녕 조금 벌다 말았지. 그러니까 돈 버는 때가 있는 거예요. 돈 버는 때. 그때는 돈이 이렇게 막 와서 탈렁탈렁 붙어요. 이렇게. 상담 많이 해보면 느끼지만 돈이 와서 막 이렇게 붙어. 그리고 내가 이제 옛날에 그 절에서 그 상담을 해줘 보니까 돈을 막 이고 와서 막 줘, 그냥. 그냥 막 줘. 그냥 쓰시라고 막 주고. 그래서 내가 올해 경자니까 후원금에 아까 붙였다고 그러잖아. 어떤 놈이 또 주, 줄 것이다. <laughs> 이게 붙일까 말까 하다 붙였어, 내가. 어떤 사람이 와서 줄 것이다, 그냥. 응. 근데 어저께 오만 원 붙었잖아. 이제 밥 사 먹으라고. 오만 원 붙여줬잖아. 어. 아, 가끔 저거는 와요. 커피나 케이크 먹으라고 해. 카톡으로 와, 가끔. 내가 못 먹어서 그렇지. 이제 당뇨끼가 좀 있어 못 먹어서 그렇지. 자, 이해하시겠죠? 진이 오면 이게 술시라면 진술충이고, 술시가 아니라면 왕자 임묘한다. 그래서 좀 좋은, 좋은 운은 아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좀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이제 정묘 병인은 어떨까요? 정묘 병인은. 정은 화생토하니까 나쁘지 않죠. 어, 화생토하니 나쁘지 않고, 여기 술시라면 묘술, 화국, 인술, 화국하니까 또 좀 나쁘지 않은데, 제일 문제는 이분이 언제 나빴냐? 요때 많이 나빴다는 거지. 요, 요 이십 년이 제일 나빴다. 요 이십 년. 그 다음 오대운이 불이 꺼져서 좀 나쁘다.
그래서 아주 나쁘진 않았어요. 술시라면 오술, 화국도 일부 했잖아. 그러니까 아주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요. 어. 그러니까 어, 이분이 지금 뭐냐면 남자예요, 남자. 어. 남자분이죠. 운이 남자잖아. 어, 남자분이 역행을 하니까. 그래서 금수는 좀 나쁘고, 어, 토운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화운이 좋다. 어, 화운이 좋다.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뭐 하냐면, 뭐 하시는 게 제일 좋겠어요? 이 사주로 볼 때. 자, 토생금, 금생, 수화죠. 자, 월지에 식상이 있으면 대부분 뭐 하라고 그래요? 선생, 강사, 강의. 우리 문 선생도 여기 있잖아, 월지에. 근데 여기에 임수가 튀어 나왔으니 강의, 강사를 해야 되는 거야. 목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돈은 멀리 있다는 건 돈은 안 바라고 강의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돈이 멀리 있고 나의 용, 여기 식상이 여기 튀어 나왔으니 강의를 한다 이거지. 운 좋으면 그때 이제 돈이 생기겠지만 돈은 여기가 있고 멀리가 있잖아요. 멀리가 있고 나는 강의한다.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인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공부해서 강의하는 거지. 대표적인 선생사주예요. 그러니까 돈은 여기 끝에 있고, 끝에 있고. 그리고 토가, 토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간혹 뭘 좀 사서 돈 벌어야 돼. 부동산 사서 돈 번다. 이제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